사자의 몫. 울창한 숲속 깊은 곳, 다양한 동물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어요. 어느 맑고 화창한 날, 사자와 여우, 하이에나, 작은 토끼가 함께 사냥을 나갔답니다. 오늘은 모두 힘을 합쳐 사냥을 해보자, 사자가 당당하게 말했어요. 다른 동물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지요. 그들은 숲속을 조용히 누비며 먹이를 찾기 시작했어요. 토끼는 작고 민첩해서 먼저 숲속의 작은 소리를 듣고 알려주었고, 여우는 영리하게 사냥 계획을 세웠어요. 하이에나는 빠르게 달려가 먹이를 몰았고, 사자는 강한 힘으로 마지막 공격을 했답니다. 모두의 힘을 합쳐 마침내 커다란 사슴을 잡을 수 있었어요. 동물들은 기뻐하며 사슴을 평평한 곳으로 옮겼지요. 이제 사냥한 것을 나눠 가질 시간이야, 여우가 말했어요. 그때 반짝이는 작은 빛이 그들 옆에 나타났어요. 아름답고 따스한 미소를 짓고 있는 작은 요정이었답니다. 공정하게 나누는 것이 중요해. 모두가 함께 노력했으니까, 요정이 부드럽게 말했어요. 하지만 사자는 큰 목소리로 말했어요. 내가 어떻게 나눌지 보여주겠어. 사자는 사슴을 네 부분으로 나누었어요. 그리고 당당하게 말했답니다. 첫 번째 부분은 내가 왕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 것이야. 다른 동물들은 조용히 지켜보았어요. 두 번째 부분은 내가 가장 강하게 사냥을 도왔으니 내 것이야. 여우와 하이에나, 토끼는 서로를 바라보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세 번째 부분은 내가 가장 용감했으니 내 것이야. 요정은 슬픈 눈으로 상황을 지켜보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넷째 부분. 사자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다른 동물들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이것에 손을 대려는 자는 나와 싸워야 할 거야. 그때 반짝이는 빛이 더욱 밝게 빛났어요. 이렇게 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아, 세아요정이 용기 있게 말했어요. 모두가 힘을 합쳤는데 혼자서 다 가져가는 건 옳지 않아. 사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세아요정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나 봐요. 내 말이 맞아, 사자가 마침내 말했어요. 우리 모두 힘을 합쳤으니 함께 나눠 가지는 것이 옳겠구나. 사자는 다시 사슴을 공정하게 네 부분으로 나누었고 모든 동물들은 자신의 몫을 받아 기뻐했답니다. 진정한 리더는 힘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게 대하고 함께 나누는 법을 아는 사람이란다. 요정이 따뜻하게 미소 지었어요. 그 후로 사자는 더 현명한 왕이 되었고 숲속 동물들은 더욱 화목하게 지냈답니다.